다음은 어, 오세준 교수께서 배우 재교육 훈련 필요성과 연기 지도자 합격자들의 연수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론 부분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론과 실기의 조화에 대해서는 어, 그것은 우리 모두가 공감하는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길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우리가 참고해두면 좋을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한국 신극 초창기부터 자료를 찾아보면 우리가 종종 이러한 언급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연극에서는 교양을 갖춘 배우를 양성해낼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강조의 말씀들을 우리 선구자들께서 주기적으로 해오셨습니다.
여러분, 참 모처럼 이 자리에 참석하고 왔습니다. 뭐 처음 제가 참석한 곳이에요. 한때는 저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자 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이백이십삼 회입니다. 오늘은 사단법인 한국연극배우협회의 송년회가 있었고 겸해서 한국연극배우협회에서 펴낸 책 배우의 품격 일 권의 출판기념회와 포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책의 공동 저자 중의 한 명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이번 회에는 그 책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짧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연극배우협회에서 배우들의 자질 향상과 재교육을 위해서 연기 지침서를 오래전부터 구상하고 있었고 그것이 실현된 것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 결실이 배우의 품격 일 권이라는 책으로 나오게 된 것인데요. 이 책은 앞부분에 연극 개론이 실리고 중간 부분에 신체 연기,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연기 화술 주제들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연극 개론 부분을 제가 집필했습니다. 저는 다른 훌륭하신 필자 선생님들과 함께 이 작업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영광을 얻었는데요. 다른 부분은 접어두고 제가 집필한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연극 개론이라는 것은 연극의 여러 가지 부분들을 두루 다루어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시간적인 제약 때문에 그리고 여러 가지 조건들 때문에 많은 주제들을 다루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컨벤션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그리고 드라마론, 그리고 극장과 무대론, 연기에서의 discipline과 inspiration에 대해서, 그리고 연기 윤리에 대해서, 극장 윤리에 대해서, 또 연출론, 그 다음에 한국 근대 연극사라고 할 수 있는 문화적 민족주의를 반영하는 한국의 근대 연극사라는 단원, 그리고 문화예술 교육으로서의 연극 교육에 대해서 짧은 글을 하나 실으면서 제가 맡은 부분을 마무리했습니다. 연극 개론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써나가려고 하면 저의 실력이나 저의 체력으로서는, 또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로서는 결코 해낼 수 없는 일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일단 저의 흥미에서 급선무가 되는 주제들에 대해서 먼저 다루고 그것들에 대해서 글을 썼습니다. 이미 시중에 좋은 연극 개론서들이 적지 않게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으로는 오스카 브로케트의 연극 개론을 들을 수 있을 것이고, 그 외에도 그거보다 조금 더 새로운 책들이 몇 종류 더 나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필자들이 쓴 연극 입문서, 연극 개론서들도 몇 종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나와 있는 책들과 차별성을 갖기 위해서 저는 현장에서 연극 작업을 하는 연극인들이 부딪히는 의문들에 대해서, 물론 그 의문들이라는 것이 개개인마다 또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 현장의 연극인들이 이 정도는 알아두면 유용할 것이다, 이 정도의 인식을 가져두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주제들에 대해서 글을 쓰려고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의 연극 개론 부분은 외국 서적의 번역도 아니고, 또 연극이라는 예술 형식 전체를 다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한꺼번에 언급하면서 구색을 맞추는 것도 아닌, 되도록이면 구체적인 어떤 특정한 쟁점들을 다루려고 한 것입니다. 물론 이 쟁점들의 선정은 전적으로 제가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책임은 제가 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규모의 책 안에 많은 것들을 충분히 담을 수 없으므로 이번 책에서 다루지 못한 것들은 이후의 후속편들, 아마도 배우의 품격 이 권과 삼 권이 되겠지요. 그것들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다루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배우의 품격 일 권 연극개론 부분 안에는 새로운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독자들이 다른 책들에서는 읽을 수 없는 내용들이 이 글의 분량에 비해서 제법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은 새로운 색다른 관점으로 연극 개론에 접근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 배우의 품격 일 권 안에 있는 연극 개론 부분을 한번 읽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있었던 한국연극배우협회의 송년회에는 많은 어르신 배우들이 오셨고 또 저도 긴 세월 동안 만나지 못했던 연극계의 가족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행복했고 송년회의 분위기는 아주 좋았습니다. 협회 관계자의 말을 빌면 근래의 배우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던 다른 모임들에 비해 본다면 가장 진지하고 집중된 분위기에서 행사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 아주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의 준비에 저도 어떤 의미 있는 부분들을 담당할 수 있어서 역시 행복했습니다. 쓸데없는 자존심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낮추면 자기 자신에게 그만큼 행복이 찾아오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말을 쉽게 할 것은 아니지만 어쨌건 저는 오늘 그런 경험을 했기에 당분간 한동안은 저 자신을 낮추면서 쓸데없는 자존심 같은 것을 부리지 않고 주위 사람들과 조화롭게 살아갈 약간의 동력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